지난해 기아 타이거즈는 한국 프로야구 케이비오에서 절대 일강이라 불리며 시즌을 지배했다. 빈틈없는 전력, 촘촘한 수비, 날카로운 공격력은 타 구단 팬들에게조차 부러움을 살 정도였다. 왕자의 팀이라는 표현이 과하지 않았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시즌 기아의 행보는 급전직하였다. 칠월 초까지만 해도 이 위를 찍었던 팀은 이후 끝없는 추락을 거듭하며 현재 팔 위로 내려앉았다. 가을 야구는커녕 오 할 승률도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 팬들은 작년과 올해를 비교하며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이냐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다. 많은 전문가들이 지목하는 핵심 원인은 이범호 감독의 리더십 부재와 코칭 스타일의 한계다. 이범호 감독은 시즌을 앞두고 자율훈련을 강조했다. 강압적 통제 대신 선수들의 자율성을 존중하겠다는 방침은 초기에는 환영받았다. 그러나 결과는 정반대였다. 부상자가 속출했고 전술적 준비는 허술했으며 위기 상황에서의 대응은 미흡했다. 특히 불펜 운용에서 드러난 문제는 팬들의 분노를 불러일으켰다. 투수 교체 타이밍은 번번이 어긋났고 공격은 무기력했다. 선수들은 개별적 역량을 발휘하지 못한 채 방황했고 팀은 체계적인 방향성을 잃었다. 야구계 관계자들은 이 자율 시스템을 두고 자율이 아닌 방치였다고 혹평했다. 팬덤은 구단의 심장이다. 그러나 올 시즌 기아 팬들의 목소리는 점점 격앙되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경기장 직관 현장에서는 다음과 같은 반응이 이어졌다. 작년 우승은 선수들이 만든 거지 감독이 만든 게 아니다. 자율훈련이라더니 그냥 무책임한 방치였다. 위기 때마다 변화를 못한다. 이범호 감독은 지도자로서 한계가 분명하다. 팬들의 비판은 곧 심재학 단장과 구단 운영진으로 향했다. 외국인 타자 영입 실패, 트레이드 효과 부재, 대체 자원 육성 부진 등 전반적인 실패가 겹치면서 마이더스의 손이 아닌 마이너스의 손기라는 조롱까지 나왔다. 구단 내부에서도 불만은 쌓였다. 마무리 투수 정해영을 이 군으로 내리는 결정은 강수라 불렸지만 곧장 역전패라는 결과로 이어졌다. 두산과의 잠실 삼 연전에서는 어린 투수들을 공략하지 못하고 무기력한 타격으로 연패를 기록했다. 팬들은 이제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며 목소리를 높였고 구단은 결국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었다.
기아 구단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말 공식적으로 이범호 감독 해임을 발표했다. 발표문에는 팀의 현재 위기 상황과 미래 비전의 차이를 고려한 결정이라는 문구가 담겼지만 사실상 팬들의 거센 압박과 성적 부진이 결정적 요인이었다. 해임 소식이 알려지자 팬들은 늦었지만 잘했다는 반응과 함께 과연 대안은 누구냐라는 질문을 동시에 던졌다. 가장 유력한 후임으로 거론된 인물은 바로 진가병 이 군 감독이었다. 결국 구단은 진가병을 정식 일 군 감독으로 선임하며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 진가병은 삼성왕조의 포수로 활약하며 다수의 우승을 경험한 인물이다. 포수 출신답게 게임 운영 능력과 배터리 관리에 탁월하다는 평가를 받는다. 코치와 지도자로서의 경력도 탄탄하다. 삼성 전력 분석관 소프트뱅크 해외 연수, 삼성 일 군 배터리 코치 이천이십 년 기아 합류, 기아 배터리 코치 수석 코치 이 군 감독. 그가 이끈 이 군은 눈에 띄는 성장세를 보여주었고 선수들과의 유대감 역시 강했다. 진가병은 지도자로서 특유의 유머러스한 성격과 친화력을 발휘해왔다. 선수들과 거리를 좁히면서도 필요할 때는 엄격한 지도를 병행하는 스타일은 선수 친화적 지도자라는 평을 받는다. 특히 젊은 선수들의 성장을 이끌어내는 능력은 현재 기아가 처한 위기 상황에서 절실히 요구되는 자질이다. 물론 모든 이들이 내부 승진을 환영하는 것은 아니다. 위기의 순간에는 외부에서 신선한 피를 수혈해야 한다는 의견도 꾸준히 제기된다. 그러나 기아 구단은 조직 안정과 빠른 회복을 우선시하며 내부 승진 카드를 선택했다. 팬들 사이에서도 기대와 우려가 공존한다. 기대, 선수들과 이미 친하고 팀 분위기를 빠르게 추슬러줄 수 있다. 우려, 결국 내부 인사다. 구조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야구 해설가들과 전문가들은 진가병 선임을 두고 이렇게 분석한다. 포수 출신 감독은 경기 전체를 보는 눈이 뛰어나다. 이범호 체제에서 부족했던 위기 관리 능력을 보완할 수 있다. 무너진 불펜과 부상 악재 속에서도 배터리 운영 능력은 큰 자산이 될 것. 기아가 당면한 과제는 단순히 성적 반등이 아니다. 무너진 팀 문화의 재정립, 선수단 체계 강화, 팬 신뢰 회복. 진가병 감독 체제가 이 과제를 해낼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지금 기아에 필요한 것은 단순한 전술 변경이 아니라 근본적인 문화 개혁이라는 점이다. 팬들은 구단에 두 가지를 요구한다.
일. 투명한 소통. 감독 교체 과정과 구단의 장기적 계획을 명확히 밝힐 것. 이. 책임있는 운영 실패를 반복하지 않고 전력 보강과 육성의 실질적 변화를 보여줄 것. 이천이십오 시즌은 기아 타이거즈에게 몰락의 해로 기록될 수 있다. 그러나 진가병 감독의 부상은 새로운 도전의 신호탄이기도 하다. 왕좌에서 추락한 챔피언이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팬들의 시선은 이제 다시 그라운드 위로 향한다. 이범호 감독 체제의 문제는 단순히 성적 부진으로 귀결되지 않았다. 실제 경기 현장에서 여러 차례 드러난 전술적 혼선과 위기 대처 실패는 팬들에게 이 팀은 지도력이 없다라는 인식을 확고히 심어주었다. 대표적인 사례가 두산 베어스와의 잠실 삼 연전이었다. 첫 경기, 마무리 카드 부재 속에서 불펜이 일찍 무너졌으나 감독은 교체 타이밍을 놓쳤다. 두 번째 경기, 두산 신인 투수 윤태호를 상대로 무득점. 공격 전술의 부재가 그대로 드러났다. 세 번째 경기, 오 회까지는 선발 재환유를 상대로 근소한 열세를 유지했지만 공격적 대타 카드를 쓰지 못한 채 무기력하게 패배했다. 팬들은 이를 두고 이범호 감독은 마치 관중처럼 경기를 바라본다라고 비판했다. 이범호 감독이 내세운 자율훈련 시스템은 본래 의도만큼 혁신적인 시도로 평가될 수 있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선수 개개인의 관리 부재, 부상 예방 프로그램의 허술함으로 이어졌다. 예를 들어 핵심 타자 김도영이 시즌 중반 부상으로 이탈했을 때 대체 자원 발굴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고 남은 선수들의 체력 관리도 소홀히 진행되었다. 그 결과 연쇄적으로 추가 부상자가 발생했다. 구단 내부 트레이닝 파트는 코칭 스태프가 일관된 관리 원칙을 제시하지 않았다고 지적하기도 했다. 공식적으로는 드러나지 않았지만 익명을 요구한 몇몇 선수들의 증언에 따르면 이범호 체제에서 불만이 쌓이고 있었다. 감독님은 달아서 하라고 하셨지만 우리는 방향이 필요했다. 위기 때 뭘 해야 할지 몰랐다. 각자 버티는 수준이었다. 경기에 나가면 스스로 판단해야 했는데 결국 실패하면 책임은 선수에게만 돌아왔다. 이런 분위기는 선수단 내부 결속력을 약화시켰고 벤치 분위기 또한 점점 무거워졌다. 기아 팬들은 한국 프로야구 열 개 구단 중에서도 가장 열정적인 지지층으로 꼽힌다. 이천이십사 년 우승 당시에도 전국 원정 경기마다 기아 응원단의 붉은 물결이 이어졌고 명문 구단으로서의 자부심을 확인시켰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여름, 그 자부심은 분노로 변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범호 아웃이라는 해시태그 운동이 확산되었고 경기장 직관에서는 일부 팬들이 감독 이름이 적힌 피켓을 거꾸로 들어보였다. 심지어 구단 본사 앞으로 항해 방문을 진행한 팬 모임도 있었다. 구단이 결국 결단을 내린 배경에는 이와 같은 팬덤의 조직적 저항이 큰 영향을 미쳤다. 감독 교체 과정에서 또 하나 부각된 인물은 심재학 단장이었다. 팬들은 외국인 타자 영입 실패와 부적절한 트레이드 등을 문제 삼으며 단장이야말로 더 큰 책임자라 주장했다. 외국인 타자 위즈덤, 기대 이하의 성적 조기 교체 논란, 조상우 트레이드, 손해보는 거래라는 비판, 불펜 보강 실패, 시즌 내내 허술한 뒷문. 이런 결과는 팬들에게 프런트 전반의 운영 무능을 각인시켰다. 따라서 단순히 감독 교체만으로 위기를 해결할 수 없다는 목소리도 높아졌다. 야구계에서 포수 출신 지도자는 특별히 주목받는다. 경기 전체를 꿰뚫는 시야, 투수와 타자를 동시에 이해하는 균형감, 위기 상황에서 냉정한 판단력. 진가병은 삼성 시절 수차례 한국 시리즈 우승을 경험하며 이런 자질을 검증받았다. 그는 포수는 매 순간 백 번의 선택을 하는 자리다. 감독은 그 선택을 더 크게 확장하는 역할이라고 말해왔다. 기아가 그를 선택한 이유는 단순히 내부 인사이기 때문이 아니라 위기 관리 능력과 배터리 운영 노하우라는 특수한 장점 때문이었다. 진가병은 기아 이 군 감독으로 재임하며 특히 젊은 타자들의 성장을 이끌어냈다. 타격 메커니즘 교정, 포지션별 맞춤 훈련, 선수 개개인의 멘털 관리. 이 과정에서 선수들과 신뢰를 쌓은 점은 가장 큰 자산으로 꼽힌다. 이군 선수들은 감독님은 늘 웃으면서도 핵심을 짚어준다. 실수에도 낙인 찍지 않고 다시 기회를 준다고 증언했다. 이는 자율이라는 이름 아래 사실상 방치되던 일군 분위기와 극명한 대조를 이뤘다. 진가병의 지도 철학을 요약하면 유머와 소통이다. 그는 분위기를 가볍게 풀면서도 선수들이 긴장을 해소할 수 있도록 한다. 동시에 해야 할 말은 반드시 하는 원칙도 갖고 있다. 삼성 시절 주장 경험 덕분에 선수단을 이끄는 법을 체득했고, 일본 소프트뱅크에서의 연수는 현대 야구 운영의 체계성을 학습하는 계기가 됐다. 기아 선수들이 이미 그와 돈독한 관계를 맺고 있기에 감독 승격 이후 적응 기간이 최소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진가병 감독 체제에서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할 과제는 두 가지다. 일. 불펜 안정화. 무너진 마무리 라인을 재편해야 한다. 정해영의 회복 플랜을 조정하고 전상현, 조상우 활용 방식을 재정립해야 한다. 이. 타선의 활력 회복. 젊은 타자들의 잠재력을 끌어내고 상황별 집중력 있는 공격을 주문해야 한다. 진가병 감독은 선수들이 즐겁게 야구를 해야 성적도 따라온다. 하지만 그 즐거움은 철저한 준비 속에서 나온다 라는 신념을 강조해왔다. 야구 전문가들은 이번 감독 교체를 두고 엇갈린 전망을 내놓는다. 긍정론, 선수단과의 친밀도가 강점이다. 단기 반등 효과는 확실할 것. 부정론, 내부 인사는 근본적 변화에 한계가 있다. 구단 문화 자체를 바꾸기는 어려울 수 있다. 특히 몇몇 해설위원은 프런트의 운영 실패가 반복된다면 감독 한 명 교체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경고했다. 기아는 전통적으로 명문 구단으로 불리며 수많은 우승 기록을 자랑해왔다. 그러나 동시에 감독 교체의 파고도 자주 겪었다. 이천 년대 중반 이후 잦은 감독 교체, 장기적 비전 부재, 구단 운영진의 단기 성과 집착. 이번 이범호 해임과 진가병 선임은 단순한 인사이동이 아니라 구단 역사에서 또 하나의 전환점으로 기록될 가능성이 크다. 지금 기아 팬들이 가장 원하는 것은 단순한 승리 이상의 것이다. 그들은 구단이 팬과의 신뢰를 회복하고 투명하고 책임있는 운영을 보여주길 원한다. 이제는 말뿐이 아닌 행동을 보여달라. 이 메시지는 단순히 이범호 감독을 향한 것이 아니라 구단 전체를 향한 경고다. 이천이십오 년 기아 타이거즈의 시즌은 몰락과 재탄생 사이라는 표현으로 요약할 수 있다. 이범호 감독 해임은 몰락의 상징. 진가병 감독 선임은 재탄생의 출발. 그러나 이 변화가 진정한 전환점이 될지는 아직 알 수 없다. 구단과 프런트, 선수단, 팬덤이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길이 열려야만 기아는 다시 왕자의 팀으로 복귀할 수 있을 것이다.